안녕하세요. 세종 롯데공인중개사 정진숙입니다. 제가 오늘은 세종시에 관련된 정보를 좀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아시겠지만 세종시는 아파트는 계속 고고행진하고 있고요. 상가는 안 됐네, 뭐 공실이 많네, 뭐 이런 얘기가 참 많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종 상가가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조금 테마형 상가라든가 길반 아파트 단지 상가들 같은 경우는 입지 여건이 괜찮거나 뒤에 배후 세대가 있는 것들은 그래도 인지도가 굉장히 좋아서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세종시에 있는 테마형 상가락에서 2-4 생활권의 나성동에 있는 주상복합으로 유명한 어반아트룸 상가 좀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이 어반아트룸 상가는요, 세종이 상가를 이렇게 필지를 입찰을 경쟁 입찰을 해서 입찰을 받아서 상가 건물을 지었다고 하면, 이 어반아트룸 상가는요, 입찰이 아니라 설계 공모라는 제도를 이용을 해서 설계 공모로 상가가 분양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설계 공모는 건설사들이 내가 이 상가를 어떠한 테마와 어떠한 컨셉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보유를 하면서 어떻게 상가를 짓겠습니다 하는 이런 테마를 가지고 지어 있어서 세종시에 있는 중심상가 2-4 생활권이면 나성동인데요. 이 나성동이 백화점 예정지를 보시면 돼요. 이 백화점 예정지 바로 뒤에 테마형 상가들이 2018년, 19년도에 이렇게 줄줄줄줄 해서 준공이 났습니다. 이 준공이 났을 때 이 상가들을 한번 P1, P2, P3, P4, P5 이렇게 5개의 테마형 상가가 들어가는데요. 이 5개 필지에 상가들이 하나하나 하나 어떠한 테마가 들어가 있는지 좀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이제 그 상가들이 지금 현재 어떠한 입지 현황이 되고 있는지도 좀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이 계획은요, 세종시는 명품도시, 관광도시, 그 다음에 문화도시, 여기 세종시에 살고 있는 분들이 상생을 할 수 있게끔 많은 컨셉을 가지고 상가를 공급을 했습니다. 이 컨셉을 가지고 공급을 했는데요. 이 공급받는 방법에서 우선은 설계 공모라는 것도 들어가지만 두 번째는 도시 문화를 창출하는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테마를 가지고 상가를 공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시 문화를 즐기기 위한 컨셉이 이 어반아트룸 테마형 상가의 컨셉이고요.
이 컨셉에는 숲과 도시 그 어반아트륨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도시 상징 광장, 그 다음에 중앙수목원, 세종 중앙수목원이 형성이 돼 있고 그 형성에 중앙 녹지공원까지 같이 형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테마형 상가로 형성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수변 공간과 그 녹지가 어우러지면서 어반 아트륨 상권의 활성화를 위해서 많이 준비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종 테마를 실현을 해가면서 이 테마를 이렇게도 짓고 저렇게도 짓고 하면서 진행이 되는데, 왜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보행테크 아시죠? P1, P2, P3까지 보행테크가 연결이 돼요. 3층에서. 그 다음에 P4, P5도 보행테크가 연결이 돼서 현재는 지금 상가들이 준공이 완료가 돼서 테크길이 연결이 돼 있어서 P1에서 쇼핑을 하고 P2에 내가 필요한 물건이 있거나 P2를 이용할 일이 있으면 3층에서 보행테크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P2에서 P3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보행테크를 기준으로 해서 상가가 형성이 된다는 걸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P1 어반아트륨 P1은 파인앤뉴 퍼스트원입니다. P1의 첫 번째로 들어가는 퍼스트원 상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테마는 잭슨 나인스입니다. 아이들이 키즈 카페는 지금 세종시에도 여러 군데가 형성이 돼 있는데 굉장히 조금 규모가 작아요. 근데 이 작은 규모를 대형으로 형성을 했다는 잭슨 나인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각종 평형대 대형 평수로 들어가서 이 잭슨 나인스가 지금 작년에 오픈을 해서 지금 한참 테마형으로 이제 일일 방문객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이제 방학이 시작이 되네요. 아이들이 거기 가서 게임도 즐기고 놀이도 하고 책도 보고 여러 가지 테마로 많이 형성이 돼서 P1은 잭슨 나인스를 기준으로 해서 밑에 셰프의 거리, 유럽에서 음식으로 인한 셰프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오셨던 분들이 여기에 셰프의 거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셰프의 거리에는 뭐 레스토랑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셰프의 거리가 지금 하나하나 책정이 돼 있고 각종 브랜드 있는 업체들도 지금 들어가서 입점을 해서 상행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반아트륨에 있는 P2 센트롤 계룡건설에서 지었는데 여기는 패션과 문화공연을 위주로 해서 건물이 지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P3 이 P3는요, 마크원 에비뉴라고 해서 파주의 출판 도시의 복합 테마형인 도서관이 있잖아요. 이 지혜의 숲.
이 지혜의 숲이 테마로 들어가 있는 마크원입니다. 이 마크원이 지혜의 숲이 얼마 전에 개관을 했는데요. 이 개관한 현장을 제가 조금 다녀왔고요. 이 개관된 모습도 한번 지켜보시면서 잭슨나인스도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영상을 좀 보내드릴 것 같고요. 두 번째, 그 다음에 계룡에서 움직이는 패션 위주의 몰들이 들어가 있는 것도 한번 구경하실 수가 있으시고, P3에 있는 마크원이 있는 지금 테마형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P4는 아직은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지금 P4도 펜스를 이렇게 쳐놓고서 공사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P5가 가장 늦게 완성이 됐습니다. 세종의 가로수길이라고 해서 메가박스 영화관이 들어가요. 이 메가박스 영화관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나성동에서 영화도 보고요, 쇼핑도 하고요, 책도 보고요. 그 다음에 공원도 있으니 공원에 산책도 하고요. 도시 상징광장은 굉장히 어마어마한 테마를 가지고 상징광장이 형성이 되거든요. 이 형성되는 광장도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 이 세종시의 P5는 마지막 세종시의 그 어반아트륨 상권의 개 마지막으로 돼서 이 어반아트륨 상가는 세종의 최고의 상권인 중심 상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고의 상가 지역으로 예상을 하는데, 예상을 하는 제가 지금 현재 5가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상가를 그냥 지은 게 아니라 사업 제한 공모로 멋진 건축 디자인이 특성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특성화된 상가로 인해서 상가가 외관이 굉장히 웅장하고 멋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관리 운영 계획과 건축 계획과 가격 등이 평가에서 굉장히 많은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운영 계획이라든가 건축 계획안으로 인해서 인정을 받았으니까 당연히 설계 공모에서 우수해서 그 건설사가 이 상가를 분양을 했겠죠. 그 다음에 국내 최장 길입니다. 1.4km의 거리로 5개 건물이 연계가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연계가 돼 있는 스트리트몰 테마형 상가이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상업시설의 그 누주함을 벗어나서 여기는 복합적이고 어우러지고 모든 게 이렇게 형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 상가만 덩그러니 있으면은 실효성이 없고 형성이 안 되잖아요. 주변에 배후 세대가 또 많이 있습니다. 주상복합 아파트가 2017년부터 입주 예정으로 잡혀 있기도 하고요. 이 상가, 테마형 상가 맞은편에는 새롬동이라든가 한솔동, 첫마을이라든가 다정동이라든가 이렇게 아파트들이 같이 포진을 해서 입주를 해서 지금 열심히 주거지역으로 살고 계시거든요. 이 입전돼 있는 상가까지 계산을 하시면 주변에 있는 배후 세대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고요.
스트리트몰 상가의 특징이라고 하면 길게 뻗은 거리잖아요. 이 거리에 따라서 비치되어 있는 거고 많이 있고요. 소비자들이 이 건물 저 건물 들락달락 하면서 쇼핑도 하고 내가 즐기고 싶은 책도 보고 문화생활도 즐기고 또 답답하면 바로 뒤에 나가면 도시상징광장과 각종 수목원, 녹지공원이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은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세종시에 있는 어반아트리움 상가, 테마형 상가에 대해서 제가 세종시 정보를 좀 안내를 해드렸고요. 매물뿐만 아니라 세종시에 관련된 소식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설명을 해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세종시에 관련된 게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서 세종에 관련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세종시 어반아트리움에 대한 상가 내역을 조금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이 웅장함과 건물이 멋있음을 제가 한번 다시 안내를 해드리고요. 곳곳곳곳에 알려드릴 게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 알려드릴 거 제가 하나하나 하나 좀 알려드릴 테니까 꼭 지켜봐 주시고요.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세종 롯데공인중개사 정진숙이었습니다.